사람의 인생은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습니다. 화면 너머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한때 성공의 상징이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몰락하고 사라진다면 여러분은 그를 어떻게 기억하시겠습니까? 도망자일까요? 오늘은 사위가 망했다고 떠난 지 10년, 그가 돌아왔을 때 벌어진 충격적인 반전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그는 어떤 모습으로 돌아왔을까요? 그리고 그를 기다리던 가족의 운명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마지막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인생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될 것입니다. 경북의 한 작은 시골 마을, 봄이면 벚꽃이 흩날리고 가을이면 황금빛 들판이 펼쳐지는 그런 평범한 곳이었습니다. 이 마을에서 70대 중반의 박 여사는 남편과 함께 조용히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평생 농사를 짓는 성실한 사람이었고 박 여사는 동네에서도 인심 좋기로 소문난 분이었죠. 그들에게는 하나뿐인 딸이 있었습니다. 똑똑하고 예쁜 딸은 부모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서울로 올라가 대학까지 졸업했습니다. 우리 딸이 대학까지 나왔으니 이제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박 여사는 늘 그런 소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딸이 대학을 졸업하던 해 그녀는 한 남자를 소개받았습니다. 키 178cm의 단정한 인상, 무엇보다 20대 후반의 나이에 이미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젊은 사업가였습니다. 어머니, 소개받은 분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딸의 목소리에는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그 남자는 건설업을 하고 있었는데 당시 부동산 호황으로 사업이 승승장구하고 있었죠. 첫 만남에서부터 그는 진중하고 예의 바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박 여사 부부를 뵐 때도 정중하게 인사하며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진우라고 합니다. 따님을 정말 소중히 모시겠습니다. 그의 말투와 행동에서 진실함이 느껴졌습니다. 1년의 연애 끝에 두 사람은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식은 마을에서 본 적 없는 성대한 규모였습니다. 서울의 호텔 대연회장을 빌려 치른 결혼식에는 300명이 넘는 하객들이 참석했습니다. 박 여사는 평생 입어보지 못한 고급 한복을 입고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우리 딸 걱정 없겠구나. 남편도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신혼집은 서울 강남의 40평 아파트였습니다. 당시 가격으로 10억이 넘는 고급 아파트였죠. 사위는 그 집을 현금으로 샀다고 했습니다. 결혼 후 딸의 생활은 그야말로 호화로웠습니다. 명품 가방을 들고 다니고 외제차를 타고 다녔습니다. 1년에 두세 번은 해외여행을 다녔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사위는 장모에게도 늘 정성을 다했습니다. 명절 때마다 용돈을 챙겨주고 부모님께 좋은 것들을 사다 드렸습니다.
어머니, 이거 몸에 좋다고 해서 샀어요. 아버지, 이건 허리에 좋다고 하니까 드세요. 그의 세심한 배려에 박 여사 부부는 감동했습니다. 결혼 2년 차 첫 손주가 태어났습니다. 사위는 더욱 든든해 보였습니다. 이제 우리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됐네. 박 여사는 손주를 안으며 행복해했습니다. 마을 잔치가 있을 때면 사람들은 늘 박 여사 얘기를 했습니다. 박 여사 사위 보게 번듯하지 않나? 이제 저 집은 걱정 없겠네. 딸 잘 키운 보람이 있겠어. 박 여사는 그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평생 농사만 지으며 산 자신에게도 이런 복이 있구나 싶었죠. 사위가 타고 온 외제차를 보며 마을 사람들은 감탄했습니다. 아이고, 저게 얼마나 비싼 차인데. 역시 사업하는 사람은 다르네. 결혼 5년 차, 둘째 손주까지 태어나 행복이 절정에 달했을 때였습니다. 사위의 얼굴에 처음으로 걱정 기색이 나타났습니다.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좀 어려워요. 사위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당시는 외환위기 직후였습니다. 많은 중소기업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하지만 사위의 회사는 규모가 꽤 컸기 때문에 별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힘든 시기니까 좀 버티면 될 거야. 딸도 남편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악화됐습니다. 사위가 맡고 있던 대형 건설 프로젝트들이 연달아 무산됐습니다. 투자자들이 빠지고 자금 조달이 막혔습니다. 좀 더 버텨보겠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사위는 은행을 돌아다니며 대출을 받으려 했지만 이미 신용도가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개인 보증을 서서 받은 돈들도 회사 운영비로 사라져갔습니다. 집도 담보로 잡혔습니다. 강남의 그 아름다운 아파트의 근저당이 설정됐습니다. 딸은 남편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예전처럼 웃지도 않고 밤늦게 들어와서는 술 냄새를 풍기며 잠들곤 했습니다. 어느 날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사위의 회사가 부도가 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신문에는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건설 김진우 대표 20억 사기 혐의로 수배. 딸은 그 기사를 보며 주저앉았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남편이 그 성실했던 사람이 사기꾼이라니. 사위는 황급히 집에 들어와 짐을 쌌습니다. 당분간 좀 피해 있어야겠다. 미안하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부터 집에 이상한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김진우 어디 있어요? 우리 돈 어떻게 할 거예요? 빚쟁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문을 두들기며 고함을 질렀습니다. 돈 못 받으면 여기서 안 갈 거예요. 딸은 두 아이를 품에 안고 벌벌 떨었습니다. 이런 일이 자신에게 일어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아파트 관리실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관리비를 6개월째 안 내셨는데요. 그리고 다음 달부터는 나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근저당으로 잡힌 집이 경매로 넘어간 것이었습니다. 딸은 울면서 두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들어왔습니다. 당시 첫째는 6살, 둘째는 4살이었습니다. 엄마, 이제 어떻게 해요? 진짜 어떻게 살아요? 딸의 목소리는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집도 차도 그리고 남편까지. 박 여사는 딸을 안으며 말했습니다. 괜찮다. 우리가 있잖아. 여기가 내 집이야. 하지만 속으로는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노부부가 손주 둘의 딸까지 책임져야 한다니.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처럼 부러운 눈빛은 사라지고 대신 동정과 수군거림이 시작됐습니다. 사위가 도망갔다더라. 딸만 불쌍하지. 그렇게 잘 살더니 인생 참 모르는 일이네. 박 여사는 창피했습니다. 그동안 자랑하던 사위가 하루아침에 도망자 취급을 받으니 집 밖에 나가기가 힘들었습니다. 장보러 시장에 나가면 사람들이 수군댔습니다. 저 집 사위 사기꾼이었다더라. 애들은 뭔 죄야. 정말 박 여사는 고개를 숙이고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눈앞에 손주들이 있었습니다. 배가 고프다며 울부짖는 아이들을 보니 체면이나 자존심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박 여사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사위가 없어도 내가 지켜야지. 우리 손주들만큼은. 그때부터 박 여사와 남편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했습니다. 손수레를 끌고 시장에서 야채 장사도 하고 남의 집 밭일도 해주며 품삯을 받았습니다. 70대 중반의 나이에 다시 돈벌이에 나선 것이었습니다. 딸도 마트 계산원으로 취직했습니다. 예전에는 명품 가방을 들고 다니던 손이 이제는 물건을 찍는 바코드 스캐너를 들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엄마, 나 이런 일 해본 적 없는데. 어떻게 해요? 배우면 되지. 뭐 이리 귀천이 어디 있어. 박 여사는 딸을 격려했습니다. 손주들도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에 힘들어했습니다. 할머니, 아빠는 언제 와요? 우리 집은 어디 갔어요? 아이들의 순수한 질문에 박 여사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아빠는 일하러 멀리 가셨어. 조금 있으면 올 거야. 거짓말이었습니다. 사위가 어디 있는지 살아있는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첫째 손주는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네 아빠 사기꾼이지?
아이는 울면서 집에 와서 물었습니다. 할머니, 사기꾼이 뭐예요? 박 여사는 손주를 안으며 눈물을 참았습니다. 그렇게 1년이 흘렀습니다. 사위의 소식은 여전히 없었습니다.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서 수사에 협조하기도 했지만 사위의 행방은 오리무중이었습니다. 2년차가 됐을 때 딸이 말했습니다. 엄마, 나 이혼할까 봐요. 이렇게 계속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박 여사는 말렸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사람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는데. 속으로는 확신이 없었지만 왠지 모르게 사위를 믿고 싶었습니다. 3년, 4년이 지나면서 가족들은 새로운 일상에 적응해 갔습니다. 박 여사는 시장 장사꾼으로 꽤 이름을 날렸습니다. 박 여사네 나물이 제일 싱싱해 가격도 다른 데보다 싸고 정직하고 성실한 장사로 단골들이 생겼습니다. 딸도 마트에서 인정받는 직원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성실함과 친절함으로 고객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김대리, 정말 성실하세요. 우리 마트의 자랑이에요. 점장이 그렇게 칭찬할 정도였습니다. 손주들도 어느새 중학생, 고등학생이 됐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탓인지 두 아이 모두 어른스럽고 효자였습니다. 첫째 손주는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할머니, 저 나중에 커서 돈 많이 벌어서 할머니 좋은 데 모시고 갈 거예요. 그래, 우리 착한 새끼. 박 여사는 손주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흐뭇해했습니다. 둘째 손주도 운동을 잘해서 학교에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성격도 밝고 긍정적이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마을 사람들의 시선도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박 여사 집안 정말 기특하다. 저 나이에 손주들 키우느라 고생이 많네. 딸도 참 열심히 사는 것 같고. 처음에는 동정의 시선이었지만 점차 존경의 시선으로 바뀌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고 열심히 사는 모습에 감동했던 것이죠. 8년차가 됐을 때 딸이 다시 말했습니다. 엄마, 정말 이제 포기해야 할까요? 아직도 올 거라고 생각해요? 박 여사도 흔들렸습니다. 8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지 않았으니까요. 글쎄다, 나도 모르겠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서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가끔 밤에 혼자 있을 때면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이 정말 나쁜 사람이었다면 우리 딸을 그렇게 사랑할 수 있었을까? 손주들을 그렇게 예뻐할 수 있었을까? 그렇게 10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손주들은 대학 입시를 준비할 만큼 자랐고 딸은 세월에 찌든 얼굴이 되었습니다. 한때 곱던 얼굴에는 생활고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박 여사와 남편도 80대 중반이 됐습니다. 이제는 몸도 많이 약해져서 예전처럼 일하기 힘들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수군댔습니다. 저 집 사위, 어디서 굴러다니는지도 모를 거야.
혹시 죽었을 수도 있지. 박 여사는 마음속으로만 중얼거렸습니다. 혹시라도 돌아오면 나는 뭐라고 해야 할까? 반가워해야 할까? 화를 내야 할까? 2023년 10월의 어느 일요일 오후였습니다. 박 여사는 마당에서 김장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딸은 집에서 쉬고 있고 손주들은 도서관에 공부하러 간 평범한 일요일이었죠. 그때 멀리서 낡은 승용차 한 대가 천천히 마을길을 올라오는 게 보였습니다. 요즘 마을에는 외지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데 누구일까 하고 지켜봤습니다. 차가 점점 가까워지더니 자신들 집 앞에서 멈췄습니다. 박 여사는 손을 멈추고 차를 바라봤습니다. 누굴까 싶어서요. 차 문이 열리더니 한 남자가 내렸습니다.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그 얼굴을 알아보는 데는 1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10년 전 떠났던 사위 김진우였습니다. 박 여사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배추가 떨어졌지만 느끼지도 못했습니다. 사위는 아니, 이제는 사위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그 남자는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얼굴은 해에 그을려 검어졌고 손은 거칠어 보였습니다. 옷차림도 수수했습니다. 10년 전의 그 번듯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달랐습니다. 10년 전의 그 절망적이고 도망치고 싶어하던 눈빛이 아니라 당당하고 확신에 찬 눈빛이었습니다. 그는 박 여사를 보더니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어머니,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저 이제야 제 발로 돌아왔습니다. 박 여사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10년을 기다렸지만 정작 이 순간이 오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집 안에서 소리를 듣고 딸이 나왔습니다. 딸은 남편을 보는 순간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당신이야? 정말 당신이야? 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기쁨인지 분노인지 슬픔인지 알 수 없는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순간 박 여사의 마음속에 10년간 쌓여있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낯짝으로 돌아왔냐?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10년 동안 우리 딸이, 우리 손주들이 어떻게 살았는 줄이나 알아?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사위는 고개를 더 깊이 숙였습니다. 모든 게 제 잘못입니다. 변명할 생각도 없습니다. 변명? 변명은 무슨. 10년 동안 소식 한 번 없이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게 해놓고. 박 여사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우리 딸이 얼마나 울었는지 알아? 마트에서 일하느라 손이 얼마나 거칠어졌는지 봤어? 애들이 학교에서 얼마나 놀림받았는지 알아? 딸은 남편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당신 정말 당신이야?
꿈은 아니지? 사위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도망간 게 아닙니다. 박 여사는 콧방귀를 꼈습니다. 도망간 게 아니라고? 그럼 뭐야? 10년 동안 어디 있었던 거야? 저는 빚을 갚으러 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진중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절대 사기를 친 적이 없습니다. 사업이 망한 것은 맞지만 남의 돈을 떼먹거나 사기를 친 적은 없습니다. 그는 천천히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10년 전 회사가 부도났을 때 저에게는 20억의 빚이 있었습니다. 개인 보증을 선 것들까지 합치면 그 정도였죠. 박 여사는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저는 그 돈을 갚지 않고는 가족 앞에 돌아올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잠깐 말을 멈추고 딸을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해외 건설 현장으로 떠났습니다. 중동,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위험하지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곳으로요. 딸이 물었습니다. 그럼 왜 연락도 안 했어? 한 번이라도? 연락하면 돌아가고 싶어질 것 같았습니다. 빚을 다 갚기 전까지는 돌아갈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첫 번째로 간 곳은 이라크였습니다. 전쟁이 끝난 직후라 복구 작업이 한창이었죠. 하루 12시간씩 50도가 넘는 사막에서 일했습니다. 그의 손을 보니 정말 거칠어져 있었습니다. 굳은 살이 겹겹이 박여 있었죠. 월급은 한국의 3배였지만 목숨을 걸고 하는 일이었습니다. 테러 위험도 있고 사고로 죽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박 여사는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2년 동안 이라크에서 일하고 그 다음엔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로 갔습니다. 도로 건설 현장이었는데 말라리아와 각종 전염병 위험이 있는 곳이었어요. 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런 위험한 곳에서 혼자서 3년 차에는 손가락을 다쳤습니다. 그는 왼손 검지를 보여줬습니다. 중장비에 끼어서 뼈가 부러졌는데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해서 이렇게 굽어버렸어요. 정말로 그의 검지는 이상하게 굽어 있었습니다. 5년 차에는 몽골로 갔습니다. 영하 40도의 추위 속에서 송유관 설치 작업을 했어요. 여름에는 40도, 겨울에는 영하 40도 사람이 살 곳이 아니었죠. 그는 잠깐 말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매일 밤 가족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특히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고 있을지, 아빠를 원망하지는 않을지. 박 여사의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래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빚을 갚지 않고서는 절대 돌아갈 수 없다고 다짐했거든요. 8년째 되던 해, 드디어 모든 빚을 갚았습니다. 그는 가방에서 서류 뭉치를 꺼냈습니다. 이것들이 그 증명서들입니다.
은행 대출, 개인 빚, 모든 것을 다 갚았어요. 박 여사는 그 서류들을 받아들고 눈을 크게 떴습니다. 정말로 채무변제 확인서, 근저당 말소 확인서 등이 빼곡했습니다. 20억이 넘는 돈을 정말 다 갚았다고? 네, 어머니. 이제 저는 떳떳합니다. 딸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럼 8년 전에 갚았으면 왜 그때 안 돌아왔어? 사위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사실 빚을 갚고 나서도 바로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빈손으로 돌아가서 뭘 하겠습니까? 다시 똑같은 일이 반복될 수도 있고요. 그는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그때 제가 일하던 카자흐스탄 건설 현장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현장에서 8년 동안 일하면서 저는 정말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술도 안 마시고 도박도 안 하고 오직 일에만 매진했어요. 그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본 현지 건설회사 회장님이 저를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그때를 회상하며 말했습니다. 김씨, 당신 같은 사람이라면 믿을 수 있다. 우리 회사의 한국지사를 맡아보지 않겠나? 박 여사와 딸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지난 2년 동안은 그 회사의 한국 지사장으로 일했습니다. 이제 제대로 된 직장이 생긴 거죠. 그는 또 다른 서류를 보여줬습니다. 정식 고용 계약서였습니다. 연봉 1억 2천만 원, 그리고 성과급까지 합치면 더 많이 받습니다. 딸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정말, 정말이야? 정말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보세요. 그는 통장을 꺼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모은 돈입니다. 3억 원 정도 됩니다. 박 여사는 그 숫자를 보고 기절할 뻔했습니다. 3억, 3억이라고? 어머니, 저는 준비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이제 가족을 책임질 수 있는 능력도 있고 떳떳한 직업도 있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은 채로 계속 말했습니다. 10년을 기다려주신 것에 대해 평생 갚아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절대 가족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딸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에게 달려가서 끌어안았습니다. 당신 정말 고생했구나. 혼자서 그 모든 걸. 두 사람은 10년 만에 다시 만난 부부처럼 서로를 껴안고 울었습니다. 소식은 마을 전체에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박 여사네 사위가 돌아왔다더라. 그런데 대박이야. 회사 임원으로 돌아왔다는데 3억을 모아서 왔다고. 마을 사람들의 태도가 180도 달라졌습니다. 과거 손가락질하던 사람들이 먼저 와서 인사했습니다. 아이고, 사위분. 정말 대단하십니다. 저희도 몰라 뵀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고생하셨을까요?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박 여사는 그런 사람들을 보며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참 현실적이긴 해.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손주들이 집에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첫째 손주는 이제 18세, 둘째는 16세가 되어 있었습니다. 10년 전 어린아이였던 손주들이 훤칠한 청년이 되어 있었죠. 아빠. 정말 아빠세요? 첫째 손주는 아버지를 쳐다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동안 엄마가 아빠는 일하러 멀리 가셨다고 하셨는데 정말 일하러 가신 거였구나. 사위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아빠가 너무 늦게 왔지? 둘째 손주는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아빠. 이제 우리 다시 함께 살면 되죠. 사위는 서울에 있는 회사 기숙사에서 통근할 수도 있었지만 가족과 함께 있기 위해 매일 2시간씩 걸려서 출퇴근하기로 했습니다. 10년 동안 떨어져 있었으니 이제는 하루도 떨어져 있고 싶지 않아요. 그는 마을에 작은 집을 하나 더 샀습니다. 박 여사 부부와 딸, 손주들 모두가 넉넉하게 살 수 있는 집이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편히 쉬세요. 제가 모든 것을 책임지겠습니다. 박 여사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구나. 내 사위가 이렇게 훌륭하게 돌아올 줄이야. 사위는 돈만 가져온 게 아니었습니다. 10년간의 고된 경험을 통해 진정한 인간으로 성숙해 있었습니다. 예전에 저는 성공에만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돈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어요. 그는 가족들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가족이 있어야 진짜 성공이라는 걸요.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가족을 잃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요. 딸도 남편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당신 정말 많이 달라졌어. 예전보다 훨씬 성숙해진 것 같아. 10년 동안 혼자 살면서 많은 걸 깨달았어요. 이제는 절대 가족을 아프게 하지 않겠어요. 박 여사는 사위를 완전히 용서했습니다. 그동안 원망도 많이 했지만 이제 보니 다 이유가 있었구나. 정말 고생 많았다. 어머니, 앞으로 효도 많이 하겠습니다. 10년 동안 못한 효도를 다 하겠어요. 사위는 정말 말대로 했습니다. 매일 출근하기 전에 박 여사께 안부를 묻고 퇴근 후에는 아내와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주말에는 온 가족이 함께 나들이를 다녔습니다. 이제야 진짜 가족 같다. 박 여사는 흐뭇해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이 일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정말 사람 일은 끝까지 모르는 거네. 앞으로는 함부로 판단하지 말아야겠어. 박 여사네 가족은 마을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긴다는 산 증거였으니까요. 첫째 손주는 아버지의 영향으로 건축학과에 진학하기로 했습니다.
아빠처럼 멋진 건물을 짓고 싶어요. 둘째 손주는 경영학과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아빠 사업을 도와드리고 싶어요. 사위는 아이들의 꿈을 적극 지원했습니다. 공부 열심히 해라. 아빠가 뒷바라지 다 해줄게. 박 여사는 가끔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끝까지 가봐야 아는 거다. 포기하지 말고 기다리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긴다. 그녀의 말은 마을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긴 집이 있으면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박 여사네처럼 버텨봐. 끝까지 포기하지 마. 10년 만에 다시 뭉친 가족은 그 어느 때보다 행복했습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서로의 소중함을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위는 매일 밤 가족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딸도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돌아와줘서 고마워. 기다린 보람이 있었어. 박 여사는 손주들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제야 진짜 할머니가 된 기분이야. 박 여사는 조용히 카메라를 보듯 중얼거렸습니다. 인생은 끝까지 가봐야 아는 거다. 포기하지 말고 믿고 기다리면 반드시 기적은 오는 법이지. 그녀의 주름진 얼굴에는 깊은 지혜와 만족감이 어려 있었습니다. 10년이라는 시간이 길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그 시간도 필요했던 거였어. 우리 사위가 진짜 사람이 되어서 돌아오기 위해서 말이야. 딸도 옆에서 말했습니다. 엄마 말씀이 맞아요. 예전의 남편과 지금의 남편은 정말 다른 사람 같아요. 더 성숙하고 더 따뜻해졌어요. 사위는 가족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에게 10년은 시련이었지만 동시에 성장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박 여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믿고 기다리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우리 가족이 그 산 증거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사람은 누구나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끝까지 믿어주는 가족의 사랑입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더라도 끝까지 믿고 기다린다면 반드시 기적은 찾아옵니다. 박 여사 가족의 이야기가 그것을 증명해 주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힘이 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